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30대 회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온라인 쇼핑몰 회사에 다녔을 때 겪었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근무하던 쇼핑몰 직원은 아주머니 3명과 저 이렇게 총 4명이 일하는 조그마한 회사였고, 그마저도 아주머니 3명 중 한 분은 사장님의 아내, 즉 사모님이었죠. 보통 회사 규모가 작을수록 구성원들끼리 마주칠 일이 많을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머니들과 하는 일이 아예 달라서 서로 다른 공간에서 일을 하여 평상시에 좀처럼 말을 섞거나 얼굴을 마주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회사에서 유일하게 신경 써야 할 사람은 사장님밖에 없었는데, 이놈의 사장님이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돈에 여기저기서 빌렸는지 빚쟁이들이 사무실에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서 그들을 피해 출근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태반이었으며, 드물게 출근하여도 컴퓨터로 온라인 게임이나 하다가 돈을 잃고 혼자서 씩씩거리며 이런저런 미팅을 핑계로 술 마시러 나가버리는 게 제가 회사에서 볼 수 있는 사장님의 전부였죠. 그러던 어느 날, 무더운 여름이 한창인 8월의 늦은 오후였습니다. 사장님은 평상시처럼 되지도 않는 미팅을 한답시고 술을 마시러 나간 상태였고, 사모님을 제외한 아주머니 2명도 일찍 퇴근해서 회사의 사모님과 저 이렇게 단둘이만 남게 되었죠. 단둘이 남았다고는 하지만 어차피 저와 사모님은 서로 다른 장소에서 일했기 때문에 사실 저는 회사에 단둘이 남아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평소처럼 하던 일을 마무리하고 퇴근하려 하는데 멀리서 사모님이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보통 저렇게 사모님이 저를 불렀을 때는 컴퓨터 작업에 대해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저는 곧바로 사모님이 계시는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사모님은 컴퓨터 앞에 앉은 채로 스스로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요라고 하시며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모님이 앉으신 자리 옆으로 이동해서 도와달라고 하신 일을 봐드렸는데 평소와 다르게 계속해서 이상한 오류가 발생하여 생각만큼 잘 해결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10분 정도 문제 해결을 위해 낑낑대고 있으니 사모님께서는 빨리 끝날 것 같지 않은데 우리 뭐라도 먹고 하죠라고 하셨습니다. 저녁 먹을 시간이 꽤 지난 시간이라 배가 고팠던 저는 좋다고 하였죠. 사모님께서 뭐 먹고 싶은지 물어보길래 얼큰한 짬뽕이 먹고 싶었던 저는 중국집에서 배달시켜 먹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을 하였고 사모님도 흔쾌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주문하려고 하니 사모님께서 직접 주문한다고 하셔서 저는 짬뽕으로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모님께서는 자주 시켜 먹던 중국집에 전화를 걸어 짬뽕 두 그릇과 고량주 한 병을 시키시더라고요. 사모님은 평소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회사에 들어온 뒤로 사모님이 술을 마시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던 저는 사모님이 고량주까지 같이 시키는 모습에 조금 의아했지만 평소에도 한 번씩 술을 드시나 보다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20분 뒤 배달이 도착했고 저와 사모님은 회의실에 마주 앉아 짬뽕을 먹었습니다. 평소에도 그리 친한 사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야기는 많이 하지 않고 사모님이 따라주는 고량주나 함께 마시며 식사에 열중하였죠. 사모님이 주문한 고량주 술이 크지 않아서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금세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마지막 잔까지 비운 사모님은 말없이 일어나 냉장고로 가시더니 사장님이 마시려고 놔둔 소주를 두 병이나 꺼내 오시더라고요. 그런 사모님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요즘 많이 힘드신가 보네라는 생각이 들어 소주를 따라드리며 위로의 말이라도 건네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 자리로 돌아온 사모님은 수척한 목소리로 입을 열더라고요. 사모님은 자기의 힘든 부분에 대해서 하나 둘 털어놓으셨는데 내용인 즉슨 남편은 매일 술이나 마시러 다니고 툭하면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다른 여자와 바람 피우는 것도 몇 번이나 걸렸지만 애들 생각해서 참는 중이라는 이야기였죠. 평소에도 사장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았던 저는 함께 사장 욕을 하며 맞장구 쳐주었습니다. 그렇게 새로 가져온 소주가 조금씩 비워질수록 사모님은 점점 더 취해갔습니다. 그러다가 사모님은 갑자기 화제를 바꿔서 자기 20대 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인기도 많았고 남자도 많이 만나봤다는 이야기를 자랑처럼 늘어놓던 사모님은 갑자기 탁자에 엎드려 펑펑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사람이 카멜레온처럼 픽픽 바뀌는 모습에 적잖이 당황스러웠지만 오랜만에 술을 많이 마셔서 취하셨나 보다라고 생각하며 얼른 달래드리고 집이나 가야겠다는 생각에 휴지를 가져와 사모님께 눈물 닦으시라고 건네는 순간 갑자기 사모님이 제 손목을 잡더니 기습적으로 입맞춤을 시도했습니다. 속으로 이게 무슨 상황이지라는 생각과 함께 많은 생각에 스쳐 지나가더군요. 사실 일하면서 사모님을 한 번씩 볼 때마다 얼굴도 이쁘시고 자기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나이답지 않게 몸매가 좋다는 생각을 종종 하곤 했었던 저는 다가오는 사모님을 끌어당겼습니다.
그렇게 잠시 입맞춤을 하던 사모님은 잠깐만이라고 말씀하시더니 급히 사무실 현관문을 안에서 잠가버리고는 저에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밥을 먹던 테이블은 순식간에 침대가 되었고 술에 적당히 취한 사모님과 저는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촉촉한 눈과 새빨간 볼을 보니 평소보다 훨씬 더 예뻐 보였고 사장에 대한 반감 때문인지 그렇게 뜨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에 대한 죄책감도 딱히 생기지 않더라고요. 뜨거운 시간을 보낼 때에 실수로 소주병을 떨어뜨려 병이 깨졌는데 서로 화들짝 놀라 소리와 몸이 순간적으로 멈췄는데 그러고는 한참 동안이나 웃으면서 다시 사랑을 나눴습니다. 그 뒤로도 사모님과 저는 일부러 단둘이 있는 상황을 만들어 다른 직원 책상 위에 휴게실, 소파, 창고된 곳곳에서 뜨거운 시간을 보냈죠. 워낙 직원 수도 적다 보니 회사 곳곳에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게 그다지 어렵지 않았습니다. 둘이서 술도 먹고 뜨거운 시간을 많이 가졌지만 저희도 원칙에 있어서 회사 밖에서는 이렇게 뜨거운 시간에 따로 가지지는 않았습니다. 밖에서 술을 먹더라도 항상 회사로 돌아와서 안에서 시간을 보냈죠. 사모님의 기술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는데 이러다가 정말이 여자에게 욕심을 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곳으로 이직을 하게 되면서 사모님과 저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직을 할 때 인수인계를 해주었던 제 후임은 저보다 좀 더 몸이 다부지고 근육질이었는데 혹시 지금 저와 같은 경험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사모님이 이렇게라도 뜨거운 열정을 풀었으면 좋겠네요. 행복하게 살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